반갑습니다. 알테오젠 주주분들 삼식입니다. 자, 알테오젠 어느 순간 그 걱정도 많고 탈도 많았던 알테오젠이 다시 한번 어느새 신고가 근처까지도 올라왔어요. 물론 알테오젠이 조정폭은 강력하게 겪었었죠. 특허 관련된 소송부터 해가지고 강력한 조정을 겪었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건 무엇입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로열티라든지 그리고 알테오젠이 갖고 있는 기술이 다시 한번 전세계 바이오 그룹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고, 물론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거 바이오에 PER 대비하면 너무 고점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앞으로 바이오젠이 벌어들일 수 있는 금액이라든지 그리고 현재 수급 상황을 본다면 딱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다고 봐요. 어떤 기회? 우리가 최대한 저점에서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선 최근에 매수세만 보더라도 이번 주 기준으로 보더라도 개인은 정말 많은 물량들을 다 던졌어요. 자, 근데 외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시, 연기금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받아주고 있죠. 저는 이게 어쩌면 정말로 이제 코스피로 가기 전 마지막 매집 구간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코스피 이후에는 정말 시동 걸린 것처럼 한 번에 주가를 다 뚫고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역사의 한 장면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저는 알테오젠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물론 이제 최근 상반기죠. 1월달부터 6월달 기준으로 본다면 바이오보다는 이제 원전, 방산, 그리고 AI 관련된 에너지 관련된 기업들이 올린 건 맞습니다. 하지만 테마는 돌고 도는 거예요. 저는 이쪽에 있던 금액들이 어디로 다시 한번 바이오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흐름을 이끌어내는 건 바로 누구다? 알테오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이 알테오젠의 주봉상 흐름을 보자면 자, 여기였죠. 자, 이 저점들을 차근차근 높여갔습니다. 자, 1차적으로 이렇게 저점들을 차근차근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이 알테오젠의 흐름은 여전히 계속해서 우상향했었어요. 하지만 기술, 특허 관련된 이슈가 나오고 나서부터 살짝 이탈했었지만 여전히 채널 상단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기 위해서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를 지금 저희 기준에 얼마예요? 신고가 랠리였던 이 45만 원을 돌파해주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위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줄 만한 이 거래량이 필요한데, 그 거래량의 기준은 누구다? 이 코스피가 세워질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우리는 최대한 뭐 해야 됩니까? 변동성이 나오는 시장에서 금리라든지 그리고 관세 관련된 이슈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최대한 물량들을 모아놔야 하반기 바이오가 대폭발했을 때 뒤늦게나마 50만원, 60만원, 70만원 올라가고 있는 알테오젠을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수익도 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찾아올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불어서 저희가 한 가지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때로 보시죠. 이제 처음 특허 그리고 기술 수출에 관련된 이슈가 나왔던 2023년 9월달, 자, 시가가 4만원이었어요. 근데 얘가 고점, 이게 언제죠? 자, 바로 1년 정도 좀 지났을 때 고점은 45만 5천원으로 약 10배, 즉 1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뭐 했어요? 이 개미를 싹 다 털어내고 있는데, 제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건 주봉상으로 뭐가 되고 있어요?
전부 다 이평선들을 수렴을 하기 시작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봐야 돼요? 이 수렴이 끝나는 날 시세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분출이 날 건데 그때 두 가지 호재가 필요하죠. 바로 코스피, 그리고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이 로열티 계산들을 본다면 알테오젠은 여전히 주가가 과소평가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로 저는 이걸 먼저 봐야 된다 생각해요. 알테오젠의 기술이 도입된 키트루다 SC 9월달 허가 결정. 자, 그러면 일정을 잠깐 볼게요. 저희가 이제 7월 중순이 돼가요. 저 7월달에는 어마어마한 이벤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하반기에 코스피 이전 플러스 지금 뭐예요? 금리 인하. 자, 그리고 플러스 이제 알테오젠의 기술 도입이 된 9월 허가 결정인데 미국 현지 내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 거의 허가가 70%에서 80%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여기 면역항암제 얘네가 전세계 매출 1위로 지금 떠오르고 있고 얘네가 43조 원 규모에 이릅니다. 그러면 알테오젠은 대규모 로열티 수입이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뭐가 개선돼요? 바로 이 매출적인 부분이 개선이 될 것이고, 그러면 기업 대비해가지고 얘네가 코스피 있을 자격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첫 번째 이유로 본다면 두 번째는 이거예요. 저희 공부방에도 잡아드렸지만 알테오젠 마지막 퍼즐 이 생산인데 트럼프에 의해서 중단된 오리온과 협업을 하면서 임상 실효 등 위탁 생산에 의존하고 있던 게 내재화 의지 뚜렷, 즉 본인이 생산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생산인데 알테오젠은 마지막 퍼즐인 생산 value chain 확보를 자체적으로 수립하기에 어렵다는 판단으로 오리온이라는 파트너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잠시 마지막 단계에서 중단이 되었는데 재개 여부가 알테오젠 value up의 핵심이 될 것이다. 지금 말해놨어요. 그러면 여기를 봤을 때 2024년 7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 단독 제품 테르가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첫 판매할 상업화 제품까지 확보를 해놨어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이제 뭘 하면 돼요? 이제 생산만 나온다면 이제 알테오젠의 value가 더욱더 올라가겠죠. 왜냐? milestone이라든지 물론 생산에는 비용이 들어간 게 맞아요. 하지만 이 생산을 꾸준히 했을 때 향후 최소 10년은 뭘 할 수 있다? 10년은 책임질 수 있는 많은 먹을거리들이 나오게 될 것이고, 이거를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갖고 왔는데, 산도스가 알테오젠의 기술이 적용된 SC 바이오시밀러 개발 계획을 먼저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엮여 있는 게 머크부터 해가지고 총 4곳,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하반기에 추가될 곳까지 합치면 6곳의 빅파마들이 누구와 이 알테오젠과 엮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알테오젠도 차근차근 뭐한다? 지금처럼 수령을 하고, 그리고 얘네가 생산까지 책임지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의 이름을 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봐야 되는 게, 얘네가 산도스 자체가 왜 지금 알테오젠의 목을 메고 있냐?
2022년 알테오젠의 피하투여 이 제형 기술 RT-B4를 단일 품목의 바이오시밀러 계약을 맺었었죠. 근데 얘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지금 산도스가 다잘렉스 SC 그리고 오크레부스 SC 바이오시밀러 개발할 것임을 공개하면서 향후 최소 얘네까지 뭐 하는 거예요? 곧 임상에 들어가는데 30년까지는 그 임상에 대한 뭐가 들어온다? 이 기대감, 즉 개미들이 계속해서 올라탈 수 있겠죠. 왜냐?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하는 거니까요. 주가라는 건 결국 누구와 이 개미들의 심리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그 심리에 기대감을 풀어줄 수 있는 호재거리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여기에요. 곧 임상 1상을 시작할 건데 지금 산도즈가 밝히고 있는 거는 하반기, 늦어도 내년 초입니다. 자, 그러면 내년 초에 벌써부터 알테오젠의 호재거리가 벌써 나와 있네요. 플러스 유럽의 경우에는 임상 1상만으로 SC 바이오시밀러를 출시할 수 있는 만큼 상업화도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다잘렉스와 오크레부스 SC의 작년 매출 합은 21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8조인데, 그러면 두 자릿수 로열티를 수용하고 점유율만 20%에서 30%만 가정해도 품목당 연간 수천억, 최소 3천억에서 많게는 지금 5천억에 뭐가 될 수 있다? 지금 연간 수천억의 로열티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앞으로 뭐가 돼요? 알테오젠의 지금 매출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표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테오젠은 3년 이내에 산도즈를 제외한 거예요. 산도즈를 제외하고 1.3조의 milestone, 연간 로열티 자체가 4,200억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게 알테오젠과 머크의 기술 이전 계약은 milestone과 로열티로 구분되는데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총 1조 3천억 규모에 달해요. 그럼 3년 내에 연간 4,200억씩 꾸준하게 생기는 거고, 여기에 플러스 뭐 하는 거예요? 산도즈. 이 산도즈의 매출까지 들어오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알테오젠의 매출은 최소 연간 지금 최소 5천에서 지금 1조 이상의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은, 순도 높은 금액이 계속해서 들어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주가 가치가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박스권 만들고 있다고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누구예요? 최소 21선이 조금 더 올라줄 때까지는 뭐가 나올 것이다? 조정이 나오게 될 것이고, 지금 저는 구독자분들께서 한 가지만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이게 가끔씩 월봉상으로 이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다, 지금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하락 divergence보다 저희가 긍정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건 뭐예요? 그동안 알테오젠을 악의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말했던 이 매출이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는 것. 그리고 현재 이 알테오젠 자체가 지금 이 고점 기준으로 보더라도 35만 원에서 지금 현재 이 45만 원대에서 강력한 누구들의 기관과 외인, 투신 이런 녀석들의 매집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제가 이 공부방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이 공부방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이거 K바이오 플랫폼 수출 20조 원이 눈앞이다. 뭐 최근에 다들 아시겠지만 누구예요? ABL. 그리고 최근에는 리가켐까지 정말 재미를 많이 봤는데 여기서 추가로 유한양행 그리고 이 알테오젠까지도 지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이오는 절대로 버리면 안 된다고 제가 몇 번이고 강조를 해드린 겁니다. 특히 여기 자, 이 관세 같은 경우도 캐나다가 어느 정도 먹었고 나머지 국가에 15% 먹인다고 해요. 그러면 분명 안 좋은 거 맞죠? 하지만 지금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기는 이 상호관세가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다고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제약사가 이중표적의 ADC를 확보하면서 다시 한번 연 300억 달러, 알테오젠도 되게 잘 나가고 있는 거, 바로 이 SC 제형 관련돼서도 먹을 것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물량들을 끝까지 끌고 가면서 나머지 비중 10%에서 20%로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고, 최근에 영상까지 찍어드렸던 거, 이 알테오젠의 친구가 누구예요? 바로 여러분께서 다들 아시는 거, 이 리가켐 바이오 잡아드렸잖아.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매매했다 그러면 벌써부터 19%까지 먹는다고 제가 설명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제가 이 리가켐 바이오와 ABL 바이오 하반기 20조짜리 기술 수출이 임박을 했다. 역대급 장대양봉 예고합니다. 말하면서 정확하게 저 삼식이가 잡아드렸던 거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리가켐 바이오만 보시더라도 정말 많은 얘기를 해드려요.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렇게까지 지금 말씀드렸죠. 10일날 오전부터 주목을 해야 된다. 얘는 뭐 ADC 테마 대장이고 바이오 또 광풍 준비하면 얘가 알테오젠에 이어서 황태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 찍어드려. 그리고 영상 찍기 전에 어디에 공부방에 먼저 남겨드리는 거야. 이건 의리지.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들, 자, 알테오젠은 무조건 끌고 가야 돼요. 뭐 지금처럼 뭐 45만 원 돌파할까 50만 원 돌파할까 그게 아니라 얘는 코스피 이전에 매출적인 측면에서 연간 최소액만 5천억에서 많게는 2조 이상까지 영업이익이 굉장히 순도 높게 나오는 마일스톤을 수령할 겁니다. 두 번째, 이제 말 그대로 이 코스피라든지 시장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뀔 때 지금 어떻게 돼요? 이 바이오 시장은 우리에게 굉장히 유의미한 수익을 줄 거예요. 그럴 때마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리가켐 바이오 같은 종목으로 지금 이렇게 20%, 많게는 30%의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저 삼식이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혼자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삼식이와 함께 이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내가 한번 공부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텔레그램 공부방 전부 다 무료입니다. 지금처럼 비공개 링크를 제가 발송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010-9868-3148 문자로 두 글자 이 구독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실시간 무료 추천주 그리고 실시간 시황과 뉴스, 실제 매매 방법까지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려서 알테오젠 끌고 가세요. 제가 하반기 최소 25년 졸업할 때까지 끌어드릴 거고, 플러스 이런 리가켐 또는 바이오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리로 매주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저희가 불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 010-9868-3148 지금처럼 두 글자 구독, 구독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알테오젠 관련된 브리핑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주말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주말에 출근해서 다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앞으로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알테오젠은 제가 아마도 매일같이는 영상 찍어드릴 것 같아요. 정말로 저는 이제 시대가 바뀔 거라 보고 있고 이 바이오라는 테마가 정말로 중요한 테마가 될 거기 때문에 이 바이오의 대장인 알테오젠이 시장 전체적으로 이끌어갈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알테오젠 끌고 가겠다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알테오젠 급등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